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사 장 구 절입니다. 키워드는 발람의 축복, 온 땅의 복, 복의 통로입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발락의 세 번째 저주 시도입니다. 발락은 발람을 또 다른 산으로 데려갑니다. 이번엔 이스라엘이 개미처럼 작아 보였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작아 보이는 곳에서라면 발람의 마음이 움직이고 그의 말도 달라질 것이라고 계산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작아진 것은 발락의 기대였습니다. 오히려 두려웠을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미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저 자신의 바람일 뿐입니다. 어쨌든 발락은 이번에도 성대한 제단을 쌓습니다. 지성으로 따지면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 응답은 간절함이나 열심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과 주권에 달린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바를 얻는 통로가 아니라 하늘의 진정한 복을 누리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식입니다. 발락에겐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었던 것입니다. 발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점술 쓰기를 버렸다고 했습니다. 전혀 소용이 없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바라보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축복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물이 넘쳐서 나무가 풍성한 땅과 같으며 그 나라의 흥왕이 명성 높은 왕보다도 높을 것이며 그 힘은 강하여 모든 나라를 꺾고 물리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들을 축복하는 자가 복을 받으며 그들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을 주실 때 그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축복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내리고 그를 저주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저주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발람의 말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해 약속하신 것을 다시 말씀하시며 그 뜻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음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약속을 실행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그들을 그렇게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그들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된 사람들로 부름을 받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온 땅에 복이 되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선언을 들으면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누가 우리를 치려고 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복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반면 누가 우리를 축복하려고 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된 자리로 부르시고 은혜와 영광에 동참하게 하실 것입니다. 복음을 소유한 믿는 자들에게 하늘의 열쇠가 주어졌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을 듣고 돌이킨다면 하늘이 열려 하늘의 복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라면 하늘은 굳게 닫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두신 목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치 있고 특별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의 통로로 삼으시려고 이 땅에 두신 것입니다. 우리를 복된 자리로 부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우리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늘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리가 복됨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풍성하게 공급하시어 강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